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안녕하세요, 큰숲가족 여러분. 시월 십일일 매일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어제 본문 기억하시죠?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하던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박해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그곳을 떠나 루스드라 더베로 이동해 복음을 전한다라고 내용이 끝쳤는데요. 오늘 본문은 어, 루스드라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루스드라라는 지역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면 이전과는 달리 바울이 이전에 방문했던 도시들과 달리 이방 도시였습니다. 다시 말해 유대인의 회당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동안 바울 사도의 복음 증거의 방법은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그들이 잘 알고 있는 구약의 말씀을 근거로 복음을 전했다고 한다면 이 루스드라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다른 방식으로 복음을 증거해야 되죠. 오늘 나와 있는 이 사건은 하나님이 아마 다른 방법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지혜를 주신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전해지는 팔 절부터 내용을 보면 아마 성문 어디나 어, 길거리 어디나 야외였지 않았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이곳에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 태어나서 한 번도 걷지 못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바울의 복음 전하는 것을 주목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에 보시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바울이 말하는 것을 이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이 앉은뱅이가 주목하여 보고 있는데 이 모습을 바울이 주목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떤 외형적인 모습이나 음, 앉아있는 것에 집중한 것이 아니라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 안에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오늘 말씀이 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의미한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에 주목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에, 우리의 상함에, 우리의 부족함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주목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에게 부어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 외, 외형적으로 앉은뱅이고 초라한 보잘것없는 사람의 내면을 볼 수 있게 한 것이죠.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우리 안에 동일한 믿음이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어, 너무나도 작고 연약한 믿음이지만 하나님은 그 믿음에 주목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어떠함이 많이 있지만, 우리의 겉보여지는 아주 초라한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이 아닌 우리의 믿음에 주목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어서 보면 이 믿음이 있는 자에게 큰 소리로 외쳐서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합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즉시로 일어납니다. 여기서 바로 일어서라 라는 말의 의미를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즉시 당장 일어나라 라는 의미로 해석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이 앉은뱅이, 한 번도 난, 나면서부터 걸어본 적 없던 사람이 고민도 의심도 하지 않고 그 즉시로 일어나 걷습니다. 여기서 걷는다라는 표현이 미완성 표현으로 계속해서 걸었다라는 의미로 이해됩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이 이 사람 안에 있는 믿음을 보고 그 믿음을 향해 선포했을 때 이 믿음으로 반응하여 즉시로 일어났더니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게 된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보기 소원하는, 소원하는 마음들이 많이 있죠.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너무나도 보고 싶어 합니다. 어떨 때 볼 수 있냐 하면 오늘 말씀처럼 우리 안에 있는 이 작은 믿음, 이 믿음이지만 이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 말씀에 순종하여 발을 뗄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안에 믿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믿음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에 주목하고 계신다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오늘 해야 할 일은 이 작은 믿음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을 보기 위해 반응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어떤 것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요청에 반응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와 이 말씀을 듣는 우리 큰숲 가족 모두가 이 믿음으로 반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이어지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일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이 놀라운 사건을 많은 무리가 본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소리를 지르며 신들이 나타났다라고 외칩니다. 거기다가 이 신들이 나타났으니까 이들을 숭배하기 위해, 제사하기 위해 신당 제사장까지 내려와서 이제 제사를 드리기 위한 준비를 막 합니다. 그런데 이 일을 보고 있는 바울과 바나바의 반응을 오늘 우리가 주목해서 묵상해 보길 원하는데요. 십사 절, 십오 절을 함께 제가 대신 읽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 질러. 십오 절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 지금 무리가 난리가 났습니다. 제우스다, 어, 헤르메스다, 우리가 이들을 숭배해야 된다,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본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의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 소리를 지릅니다. 옷을 찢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정말 억울할 때, 정말 화가 나서 견딜 수 없을 때, 이것들을 저항해야 할 때 자신의 강력한 의지를 표출하는 행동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희가 하는 행동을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다. 난 이것을 철저히 거부한다 라는 의미로 옷을 찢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두 절의 말씀을 읽는데 너무나 마음이 부끄러워졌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는 이런 마음이 전혀 없다라는 것을 어, 하나님이 찔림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뭐 대외적으로 또 사람들과 말할 때 어떤 일들을 놓고 우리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다 하신 거야. 하나님이 행하셨어 라고 말하지만 한편으로는 아, 누군가가 좀 내가 한 어떤 부분을 알아줬으면 좋겠고 좀 나를 인정해줬으면 좋겠고 어, 너무 대단해 라고 칭찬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제 안에 너무나도 가득하다라는 것이 이 말씀을 통해 찔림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는데 너무 부끄러워졌습니다. 어, 그런데 바울이 이 십오 절에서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이 메시지가 오늘 우리에게 소망이 된다라고 믿습니다. 어, 십오 절을 보시면 이러한 일들을 하는 이유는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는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다 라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죠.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따라가는 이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함이죠. 우리가 인생을 사는 이유가 우리의 어떠함을, 나의 뭐, 무언가를 자랑하고 내세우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로 나아가기 위함이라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어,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인지, 아니면 나의 어떠함을 내세우고 어, 나의 나됨을 나타내기 위함인지 우리 말씀을 근거로 한번 우리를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주님으로부터 났습니다. 온 천하 만물이 그러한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런데 소망이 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연약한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이 작은 믿음을 주님이 오늘도 주목해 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오늘 우리의 삶의 태도는 나의 나됨을, 나의 어떠함을 애쓰, 어, 나타내기 위해 애쓰고 포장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위대하심을, 주님의 강대하심을 높이고 또한 내 안에 있는 이 작은 믿음을 사용하여 반응할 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태도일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하루 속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들에 반응하며 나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저 또한 그렇게 반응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사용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하나님을 향해 가는 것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나타내고 나의 나됨을 낮추는 그러한 하루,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말씀 앞에 오늘 우리의 각 사람을 비춰보시면서 그런 소망이 되는, 또 하나님을 기대하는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라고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그 믿음을 사용할 기회를 주시니 감사하고, 또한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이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많은 순간들 가운데 주님을 선택하는 하루하루가 되게 해주시고, 특별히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소망합니다. 주님이 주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오니 오늘 우리에게 담대함과 새로운 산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하루를 붙드실 주님을 기대하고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